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파크자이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 사용 승인되어 아홉 개 동 팔백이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. 지하철 오 호선 답십리역이 도보 십 분 거리이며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. 주위는 학교, 아파트 단지, 각종 빌라, 근린생활시설, 시장, 상가, 공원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경매 물건은 백삼 동 이십 층 중 칠 층 칠백사 호 삼십삼 평형으로 대지권은 십삼 점 오팔 평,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육 평입니다. 감정가는 십이억 칠천삼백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십억 천팔백사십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. 매매 시세는 십일억 육천만 원에서 십이억 팔천만 원, 매물 호가는 십이억 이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이며 이십오 년 팔월 십팔 층 물건이 십삼억 원에 이십오 년 유월 십 층 물건이 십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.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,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.